유하, 반갑습니다. 에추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케로그 개조 버전 손가락 흔들기 포케로그를 가져왔습니다. 자, 뭐냐면 일단 위에부터 보면 손가락 흔들기라고 나와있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포켓몬 도감에 들어가 보면 자력기도 손가락 흔들기 하나, 알기술도 손가락 흔들기들로 가지고 있고요. PP도 30개씩으로 올랐고 기술 머신을 배울 수 있는 것도 손가락 흔들기입니다. 해서 only 손가락 흔들기만 사용하면서 클래식 200층 깨기인데 한 마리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세 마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세 마리를 뽑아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차피 기술은 손가락 흔들기밖에 못 쓰고 상대도 손가락 흔들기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약점이 적은 노멀 타입이나 전기 타입이나 물 타입 이런 포켓몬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세 마리, 하나, 둘, 랜덤. 야! 그래도 일단 기본 존중값이 높아야 돼. 두 번째 EV, 마지막 오케이. 자, 그래도 포켓몬을 EV를 꺼내놓고 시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 아, 기술이 다 없어지네. 이래서 PP를 30개로 올려둔 거구나. 그러네요. 손가락 흔들기 오르락의 실패. 플래시. 속도 좀 줄일게요. 인정? 속도 한 3배속으로. 손가락 흔들기 해롱해롱. 자, 상대 암석봉이 오케이, 기다려봐. 손가락 흔들기 뿌리박기. 아, 그리고 대신 룰에서 그거 할게요. 룰에서 그 교체하는 거를 끄겠습니다. 시합을 토너먼트로 바꿀게요. 자, 손가락 흔들기 할게 맞지 않았다. 해롱해롱. 손가락 흔들기 가위자르기 실패. 나이스. 손가락 흔들기 랜덤 펀치 맞지 않았다. 아니 뭐야, 아니 뭐해. 오케이, 뭐 손가락 흔들기 고든 맞지 않았다. 아니 언제 맞춰. 다시 손가락 흔들기 드래곤 다이브. 나 해롱해롱. 일단 뿌리 박기 때문에 교체하기 좀 애매함. 근데 교체해야 되긴 하겠다. 인정? 싸나게 눈, 싸나게 눈 데미지 톡 톡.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point up. 아니 갱신. 과살매를 주겠습니다. 네. 자, 다음에 손가락 흔들기 일렉트릭 볼. 나이스. 아, 잠깐만. 회복. 마디네. 아, 뿌리 박기 때문에 교체를 못하는구나. 아, 잠깐만요. 어? 자, 오케이. 싸운다. 다시 HP공 나와라. 꽁꽁 프로스트 맞지 않았다. 아, 적당히. 적당히 해! 야, 나 나이스 컷. 상처 쓰자 이거. 어? 지도다. 의미가 있나? 일단 먹어놓을게요. 자, 다음 힘껏 나이스! 나이스. 자, 다음 자, 여기는 갱신. 개재밌는데? 시리얼매. 지도는 딱히 의미가 없지 않나. 자, 손가락 흔들기. 오케이. 자, 다음 싸운다. 손가락 흔들기. 야습 효과 없다. 손가락 솔라블레이드. 반감이긴 한데. 냉동펀치. 맞지라. 나를 적당히 해. 아, 적당히 해. 꼬마돌. 손가락 흔들기. 더슛. 어허. 노래 맞히기. 나이스. 초선 따르기도 회복. 마그넷봄. 나이스. 그 다음에 독가스 빗나가고 나이스 컷. 기력의 조각. 어? 좋은데? 살립니다. 자, 드디어 5층이에요. 자, 꼬리 레벨 4짜리 가자. 분화 공격 반 괜찮아. 빗나갔다. 제트펀치 건조피부 나이스. 실티불꽃. 손가락에 사이코팽. 하케 커. 한턴 쉰다나. 캐터피. 자, 반동으로 움직일 수 없다. 건조 피부 좋은데? 아니, 건조 피부가 개사기인데? 스피드 크게 올랐다. 랭업하는 게 중요하긴 하거든. 노멀 타입이 되었다. 미스트 버스트? 어? 미스트 버스트 자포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 제발! 마딘에 꺼내자. 손가락 흔들기 메테오 드라이브. 제발 죽을 수도. 토해내기 실패. 죽을 수도. 어? 제발 죽을 수도. 테라버스 나이스 컷. 휴. 상취약과 그다음에 상취약 그리고 갱신. 슛. 큰 경고술. 오, 떡배. 자, 싸운다. 손가락 마딘의 무한다이빙. 어허? 분연. 어? <laughs> 같은 팀이 더 아픈데요? 그 다음에 손가락 설경. 오케이. 손가락 흔들기 메탈버스트 실패. 네, 반동으로 움직일 수 없다. 정글 힐 HP 회복. 자, 그리고 파워 스왑. 오케이. 그리고 아쿠아테일. 세 마리 개빡센데. 일단 독가시 좋았고. 남 자폭 나면 안 된다. 끝난다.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독 걸렸잖아. Nice nice nice. 마지막 제발 한 대 몸통 박치기만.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코스트가 꽉 찰 때까지 돌리는 걸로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도전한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전설 나오면 물론 종족감 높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스타팅 포켓몬들 나와서 6마리 꽉 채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맨 첫 번째, 안 돼! 안 돼! 전설 안 돼! 두 번째, 슛! 오케이. 코스트 벌써 8개인데? 세 번째, 끝났는데요? 코스트가? 코스트 줄이기. 오! 줄였다! 줄였다! 코스트 줄였다! 하나 더 할 수 있어! 하나 더 할 수 있어! 하나 더!
이렇게 뚜벅초 넣었습니다. 4마리로 가보겠습니다. 도전! 갑니다. 자, 지그재거리 일단 초반에는 네크로즈마로 돌파하면 되잖아. 기본 존재가 높으니까. 인지요? 충분히 돌파할만해. 대짐 나이스! 가자! 자, 갱신! Point up. 자, 손가락 한 개 올립니다. 오케이. 자, 도갑적으로 독 걸리고요. 나이스! 암사포 나이스! 특공 올라갔다. 아, 근데 비스트 부스트 좋은데? Point up. 자, 그 다음에 움직일 수 없고요. 불태우기. 에헤. 순간 선택이 용의 파도? 나이스! 좋은데? 리셈 열매 나쁘지 않지 않나 싶습니다. 리셈 열매를 먹습니다. 떡배다. 자, 손가락 손가락 점프킥 나이스 컷. 비스트 부스트. 그 다음에 손가락 흔들기 오로라벨 실패했다. 열탕. 아하. 손가락 Seed Flare. Nice. 좋은데요? 자가지기. 하지만 이제 다시 바뀌고 특성 부저 point up. 갱신. 상처약. 오케이, 상처약. 그 다음에 한 번 더 상처약. 금구슬. 자, 싸웁니다. 5층 테레 꼬리선. 라이브 볼 수 있을 듯? 이그리그번 손가락 에코보이스. 라이브 볼 수 있을 듯? 포차나 손가락 근내 파동. Good, 좋은데? 특공 올라갔다. 나의 한 번 더 아로마 테라피. 기분 좋은 향기가 퍼졌다. 플라워 힐. 고마워. <laughs> 회복시켜줬네. 스마트원 컷. 가자. 자, 경험치 레벨 7. 슛. 리본 플라벨. 네크로즈마 몰빵해 그냥. 손가락 손가락 번개엄니 오라윙. 스피드 올라갔다. 스타월소트 컷. 손가락 흔들기 쪼기. 다음 기선제압 실패. 반동으로 움직일 수 없고. 오케이. 손가락 분풀이 사면화살 컷. 오, 이번 턴에는 좀 운이 좀 좋은데? 금구슬 테일로 비바라기. 손가락 흔들기 태권당수. 자, 다음. 근데 이러면 손가락 흔들기밖에 없으면 기술업이 안 나. 개 위험한데요? 괜히 기절하는 것보다는 교체하는 게 낫다 아님? 인정? 데코레이션. 공개 크게 올랐다. 특공 크게 올랐다. 오, 고마워. 손가락 흔들기 안 고마워. 오케이. 일렉트로빔 다음 턴에 넌 죽어. 비 내려서 한 방. 와, 비가 내려서. 오, 잠깐만, 조합 미쳤고. 좋았다. 갱신 한번 쓸게요. 슛. 메가링 좋은데?
자, 메가링 얻어놓습니다. 8층 라이벌! 드디어 라이벌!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모부기 레벨 7짜리 네크로즈마로 바꿔줄게요. 손가락 흔들기, 칼등치기, 손가락 번엑셀! 나이스 급소! 아니, 럭 3이라 그런가? 잘 뽑네. 찌르고 정리정돈. 자, 공격 그리고 스피드 올라가고요. 고드름 개 손가락 흔들기. Good! 좋은데? 레벨 8. 일단 네크로즈마로 깨야 돼. 갱신 슛. 상취약과 금구슬. 그 다음에 개모소 달빛. 꼬리 흔들기 방어 떨어졌다. 가위지르게 맞지 않았다. 정화 실패했다. 실패했다. 코어 퍼니셔. 특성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었다. 악의 파동 컷. 오케이. 상처의 금구슬을 만족하겠습니다. 마지막 9구까지 드디어 10층 돌파할 듯. 여기서 네 마리 다 죽진 않겠지. 넬리쌤! 여기서 네 마리 다 죽진 않겠지. 천사키스 맞지 않았다. 성스러운 화상? 좀 위험한데? Triple kick. Poison Tail. 개. 독실. 어허. 스피드 떨어지고요. 섬뜩한 주문. 예. 남. 공간절단. 컷. Good. 휴. 자, 일단 왔어요. 자, <laughs> 11층으로. <laughs> 자, 손가락 흔들기. 바늘팔. 도갑죠. 자, 가자. 필스남 나이스! 헤헤. 비번이가 써야 되는 기술인데 speed up 먹어놓고 깃털 댄스 공격이 크게 떨어지고요. 손가락 흔들기, 단단해지기, 적당히 손봐주기, 방전, 마비 30%. 아, 엉겨복기, 사이코 커터 나이스 컷. 자, 갑시다. 레벨 10. 과설명 낫지 않나? 아, 마비 걸린 게 에바네. 몸이 저려. 손가락 흔들기, 싸워전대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치료방 나이스! 뭐야? 치료방울 뭐야? 네크로즈마 적재적소에 좋은 기술을 잘 써. 회오리 불꽃 갇혔다. 앞으로 브레이크 컷. 슛. 상취약을 써주겠습니다. 자, 다음 더블 배틀 플러시 마이농. 오케이. 위험한 트레이너군. 손가락 회오리 불꽃. 오케이. 전간석화 중력. 다음 손가락 흔들기 거지들은 특방이 크게 떨어졌다. 좋았다. 다음 공격 지령 나이스 컷. 특공 올라갔다. 시가레포에 효과 없다. 마벨카한테 썼나 보네. <laughs> 수면가루 good. 그다음에 근데 수면가루가 원래 같으면 좋아야 되는데 이게 좋나?
뭐 그래도 좋지. 공격 맞는 것보단. 지도다! 지도 잘 나오네. 가자 다음. 눈보라. 한층 한층이 무한 다이노급이야. 한층 한층을 잘 돌파해야 돼. 캄라 열매. 자, 팔았고. 아이언틸 나이스 컷. 경험치. 사탕단지. 이렇게 손가락 난동 부리기 나이스 컷. 어? 난동 부리기 좋은 기술인데요? 이러면 또 난동 부리기잖아요. 아, 아니네. 다음 층 올라가면 아니네. 아니네. 제비반환. 알라키 미친. 뇌격! 개컷. 슛. 상취약과 스타일매. 자, 그리고 떡배. 손가락 손가락. 목숨 걸기! 캬! 뭐야? 왜 안 달아? 왜 안 달아? 목숨 걸기 자기 죽은 다음에 때리는 거 아니야? 뭐지? 제발아. 발꿈치 찍기? 에? 왜 안 달아? 나 죽고 때리는 거 아니야? 그 데미지만큼? 상취약. 평온의 방울. 가자. 에? 버그인가? 손가락 흔들기 나오면 아닌 건가? 목숨 걸기. 자기 HP만큼 상대한테 주고 끝나는 거 아니야? 손가락 흔들기라서 아닌가 봐. 흰 안개. 손가락 흔들기. 추렁추렁 눈동자. 능력이 떨어지지 않는다. 미친. 스피드 떨어졌다. 썬더 프리즌 가두었다. 푸른 불꽃 맞춰놨다. 전설이니까 좀 괜찮은데요? 달빛. 고양이 돈받기. 뭐지? 얘가 아닌데? 거스탄! 아, Skill Swap! 아, 잠깐만. 두 마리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스페저주 풀타입이 추가되었다. 플라워 가드. 방어가 올랐다. 풀려났다. 교체하자. 교체하자. 거품. 오케이. 아쿠아 스텝. 개 위험한데? 바위 깨기! 나이스! 손가락 흔들기. 도둑질. 정글 힐 회복. 천둥차기. 괜찮아? 하드롤러 나이스. 교체 안 하네? 죽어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넣어버렸다. 요테리. 손가락 오물폭탄. 플로. 시도스틸 효과 없다. 고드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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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비상! 끈적끈적 네트. 돌대고기. 손가락 근데 사세목. 에?
오케이! 교체! 교체! 교체해야 돼. 발버둥이야. 안 그러면 발버둥이야. Quick Turn. 오케이. 가자, 제발! 치유소원! Nice, nice! Nice. 요테리! 가자! 세면방울? 이미 꽉 찼어. 사면화살! 나이스 컷! 가자! 개재밌네. 솔직히 어딜 가든 뭐 괜찮지 않나? 뭐 어디 가든 사실상 풀숲으로. 자, 21층으로 갑니다. 풀숲. 이상해 씨. 자, 손가락 흔들기 오물폭탄 컷. Good. 25층 라이벌입니다. 학습장치 good. 좋아요. 드럼 어택. 스피드 떨어졌다. 사이코팽 남. 시그널 빔. 오, 센데? 상처 한번 쓰자 이거. 끈기 갈고리 손톱 좋은데요? 많이 때릴 거라. 트리플 미친. 휘적의 저포 HP 회복 4분의 1. 배리어 러쉬 방어 올라갔다. 시츠크로스. 잠깨운 뺨치기. 하트 스탬프 컷. 좋았다. 스타일을 가로챘다. 나이스. 자, 에너츠. 질풍신뢰 실패. 엄습하는 일격. <laughs> 연막. 아, 빗나가. 연막이 개사기야 내가 볼 때. 이렇게 잘 뽑냐 얘. 기어 체인지. 에헤. 손가락 흔들기 악마의 키스 맞지 않았다. 뼈다귀 부메랑. 열쇠 폭풍? 아니 왜 이렇게 잘 뽑아 선생님. 아니 뭐해. 교체할게요. 아, 이게 난동 부리기도 원래는 유지가 되는데 여기는 유지가 안 되네. 포케로그는 원래 유지가 되는 게 맞는데. 조심민트 스페셜 가드. 상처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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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병통치약. 돈이 부족하겠는데 이러면. 자, 라이벌과 싸웁니다. 일단 비비다가 교체하자. 지금 바로 교체는 안 해도 돼. 꿀꺽 실패. 사이코필드. 어허. 숟가락 캐기. 이러면 교체하자. 빗나간다 이러면. 초음파! 지금 교체각이야. 지금 교체해버려. 혼란에 빠졌다. 미스트볼? 아, 괜찮아요. 풀태우기! 나이스! 용의 숨결 괜찮아요. 다크 엑셀? 이게 안 죽어? 오, 추억의 선물! <laughs> 자, 근데 공격이랑 특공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교체를 다시 한번 합니다. 손가락 흔들기, 볼트 체인지, 실버다이, 하이, 다시 네크로즈마 교체. 자, 배리어 개 싸운다. 손가락 흔들기, 다가 왜 스피드 올라갔다. 대격분 비축하기 방어와 특방 올라갑니다. 오, 방어 특방 스피드 좋은데요? 찌릿찌릿길래 자, 다음 와일드볼트. 왜 이렇게 잘 뽑냐? 어? 왜 이렇게 잘 뽑아? 와, 왜 이렇게 잘 뽑아? 프리즈라이 나이스 컷! 자, 경험치 파치레곤 교체해야 되나? 각지기, 손가락 흔들기, 모래 뿌리기. 자, 다음 몸이 저려, 바디 퍼지. 어허. 나 신통력. 3. 와, 몸이 저려. 아, 교체할걸. 손가락 흔들기 초순 탈춤 실패. 한 마리 했을 땐 초순 탈춤이 안 써지는군요. 야! 여기 잠깐만, 여기서 죽을 수도? 열풍 화상 30% 까비! 그거 맞어. 나이스! 나이스! 모래 뿌리기 나이스! 들어 안 맞아. 맞지 않았다? 콜드 플레어 하이! 후앗! 이야! 오케이. 자, 파워리 꺼냅니다. 다음 기선자 실패. 뽐내기! 좀 위험한데? 근데 공격 3렙 좀 위험한데? 영혼 모르면 이김. 영혼 모르면 이김. 맞지 않았다! 양레컷! 이겼다! 기르기 조각 나와라. 기르기 조각? 진화해석이랑 같이 기르기 조각을 써주겠습니다. 그게 맞는 듯. 써준 게 맞는 듯. 파워리 영린 지렸고 껍질 깨기! <laughs> 미친. 공격 특공 스피드 2랭크, 방어와 특방 1랭크 감소. 오라윌. 어허. 얘가 잘 뽑네. 파오리가 좀 잘 뽑아. 공격이 4랭크 됐다고요? 자, 네크로즈마 꺼냅니다. 자, 그리고 미러 타입, 에스퍼 타입이 되었다. 자기장 조작 실패. 섬뜩한 주문. 이렇게 천석해서 맞지 않았다. 아! 오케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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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기, 회복기, 회복기. 얍. 고대금화 좋은데? 좋은 상취약과 상취약과 고대금화. 돈이 좀 많이 필요한데. 어? 딜리버드 무리가 나타났다. 치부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진지하게? 그냥 까불지 말고 그냥 돈 주고 부족금화 얻겠습니다. 돈이 좀 많이 필요해요. 인정? 손가락 흔들기, 공중날기, 손가락 흔들기. 다시 흑놀이, 이렇게 약해졌다. 공중날기. 다음 타오르는 분노, 예민해지기. 행복해. 블레이스키 맞춰놨다. 뽀뽀르기. 자, 이런 젠장. 지구 던지기. 오케이. 일렉트릭 볼. 흑놀이. 다음 뽀삐펀치 맞춰놨다. 둥실둥실 나이스. 호, 하나 이게 너무 힘들어.
PP에다 한번 써줄까? 과살매. 그다음에 새꿀버리. 데이지 파동 컷. 특공 올라갔다. 슛. 크리티컬 커터. 자, 다음 가뭄 가자! 아, 기대조각이 안 나와서 드럼 어택. 스피드 떨어졌다. 그 다음에 레이징불 나이스. 절반 까고요. 시키. 잠깐만, 얘 죽으면 거의 끝나지. 칼등치기. 자, 이거 이길 수 있어. 마펀치 나이스. 제발 한 대만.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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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능력치 나이스. 스타설 특허 휴. 이겼다. <laughs> 자, 31층으로. 너무 힘들어. 자, 니드킹 hi. 이겨볼게. 에스퍼 기술 나오면 됨. 위험한. 자속을 때려버리는데 반감. 딴 기술 자속. 아쿠아링. 개바. 스톤 엣지. 개반데? 진짜? 히트 스탬프. 비내려. 쥐어짜기. 좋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내 과살매. 뛰어오르기. 자, 그리고 상대 열탕 맞지 않았다. 뛰어오르기 컷. 나이스. 어떤데? Good. 빗나갔으면 개해봐. 오, max up. 네크로즈만 올려줄게요. 네크로즈만 몰빵해야 돼요. 급수에 맞았다. 특공이 떨어졌다. 오케이. 손가락 흔들기. 드래곤대 맞지 않았다. 푸른 불꽃. 화산만 안 걸리면 됨. 에어커터 good. 특공 올랐다. 근데 비스트 부스터 나온 게 레전드네 진짜. 잘만 싸우면 폭발을 해버릴 것 같은데 진짜로. 나이스 한방 컷. 다음 자몽열매. 짜란랑. 지구 던지기. 멀티 어택. <laughs> 다음 바르미사일 컷! 오! 갑자기 좀 운이 좀 좋아졌어. 레벨 24. 좋았다. Max up! 하나 더. Good. 아기 조직은 스컬단입니다. 벌레? 근데 어차피 손가락 흔들기니까 어차피. 좀 까다로운데요. 고스트 타입 이런 애들이 좀 까다로운데요. 파이트 엑셀. 네, 풀의 맹세. 다 반감. 4분의 1. 다음 신백칼. 그다음 라클라임. 시도스틸. 손가락 쓰고 너는 교체할래. 거수참 컷. 콩 올라갔다. 오잉? 오, 두 번째 진화한다. 냄새 끌어 진화. 웬만하면 라플레시아로 가고 싶긴 하거든. 가자. 사이코 브레이크. 미친. 그러면 손가락 흔들기 파워를 교체해줄게요. 네.
기절하면 너무 에바야. 손가락 흔들기 위에 특성을 효과 발현하지 못하게 되었다. 아이스햄머. 자, 다음 흑놀이. 전기 위력이 약해졌다. 기아꽃을 마치 효과가 없다. 레전드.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코어 퍼니셔. 나이스! 코어 퍼니셔 미친. 한 대 톡. 아니, 한 대 톡 치셈. 싸운다가 손가락 바뀌었네. 그러네. 스테슬락. 싸워전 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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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돌림 노래 컷! 특공이 올라갔다. 손가락에 찌리 따끔따. 미친 사망. 레전드. 잠깐만요. 진짜 개 위험한데요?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아, 이제 탈까지 지는 거잖아. 개봐. 와! 잠깐만! 비상! 진짜 비상! 진짜 비상! 오케이. 자몽개미를 회복했다. 다음 플래시 조졌다. 웨이브 테크. 어? 비 내려서 냄새코. 다음 손가락 흔들기 에너지볼 4분의 1. 어? 자폭 대역발 나오면 끝나네. 미스트 버스트 이런 거 쓰면 끝나네. <laughs> 아야 아야 아야. 이제 눈 뜰 거야. 이제 눈 뜸. 가자. 기갈 배틀 일단 커. 한 턴씩이네. 근데 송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움직일 수 없다. 쑥쑥. 어? 여기까지. 35층이면 많이 발전했다. 예. 레전드.